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드천입니다. 네, 어, 사실 오늘은 새로운 게임을 가지고 오려고 했으나 게임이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부득이하게 어, 이번 주까지만 네, 메이플을 <laughs> 하고 네, 다음 주부터 네, 새로운 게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죄송해요. 어쩔 수가 없네요. <laughs> 안 하려고 했는데 뜻하지 않게 이렇게 됐네요. 어, 퀘스트 뭐 받았었죠? 마지막까지 한 개. 이브라이 꼬리 어, 다섯, 오십 마리랑 꼬리 열 개 받아오라는 건데, 그 다음에 자신의 힘을 아는 것. 삼십까지 레벨 키우는 건데, 뭐, 네로의 도움만 받으면 금방 될 것 같아요. 어, 여기 아니네? 어, 올라가면 되나? 어, 콜도 아닌데? 야, 여기 아니잖아. 일단 진정해봐, 잠깐만. 일단 넘어가자. 각성하고, 스킬이, 부스트도 있고, 이거다, 맞아. 그렇지, 이거지. 이쪽이었나? 아, 여기 아니고. 어디 가는 거였죠? 어디 보자. 내려쏜 제한. 나무가 춤추는 곳이 가장 가까운 것 같다. 여긴가? 솟아오른 나무 정상이고. 여기가 아니면 이쪽인가? 여기가 아니고. 어디죠? 여긴가? 위에 올라가야 되나? 여길 거야.
어디야? 나 봤었는데, 지난번에. 지도, 지도를 보죠. 월드맵. 여기고, 페어리 아니고, 말고, 콜드, 커즈, 이블. 여기다. 아, 일로 가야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올라가야 되네. 좋아. 여기 아니까, 이렇게. 좋았어. 됐어. 에헤. 본인 나라 이 녀석들아. 묘하게 꿀잼이네. 어? 자루라는 아이가 있네요. 어, 커저의 자루란가? 어. 나는 자루. 생긴 건 그런 빗자루. 나 오늘 기분 별로, 별로? <laughs> 아, 랩이구나. 어. 이브라의 오십 마리 잡기. 좋아, 좋아, 좋아. 어차피 하는 거, 어차피 잡는 거 똑같이 잡으면 되죠? 네. 오케이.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 랩일 줄이야. 전 단순하게 말장난인 줄 알았는데 랩이었어요. <laughs> 자, 좋아. 아, 좋아. 열심히 찍어봅시다. 어, 좋아. 생각보다 레벨업은 빨리 하는 것 같은데, 음, 꼬리는 많이 얻었네요. 한마디로 말해서, 어, 오. 장갑 나왔다, 장갑. 인트. 아, 인트 얼마 안 주네. 인트가 좋은 장갑을 껴야 돼요, 지금. 딜도 많이 나오고, 그래야. 좋아. 어, 잘못 썼다. 아하. 계속, 계속 가. 좋아. 잡아, 잡아, 잡아. 깼어요. 고양이 퀘스트, 네로. 아, 레벨업. 어, 뭐 받았네. 경험치 두 배. 다 쓴 줄 알았더니 아직 남았구나. 해결하고, 네, int 모드 찍고. 스킬은, 아, 뭐 배우다 말았지? 에헤이, 이 녀석. 그 다음에 어차피 다 찍는 거니까 그냥 찍죠. 어차피 이거 다 찍어야 될 것 같아. 그 다음에 약간 그, 그 빗자루 이상한, 이상한 랩을 하는 아이, 자루한테 가서 퀘스트 깨면 되겠어요. 어, 사제 모자. Yes, baby. 어, 어허. 아! 와, 패션 최악이야. 투명 모자. 투명 모자가 필요해요. 아. 커자이에 가면 오십 마리네요. 커자이 가면 초록색 그일 거야. 야, 머리 스타일, 아우. 제가 용납 못합니다, 이런 거. 그 다음에, 어, 맞네. 여기가 지금 레벨이 제가 이십칠이죠? 하, 세상에.
그렇지. 그래도 다행히 여기서는 사냥은 아니네요. 뭐 안 줘도 돼. 귀찮아, 그게. 가자. 자, 한 번 더. 현재 이십이 마리. 뭐 금방 잡네요. 뭐 어렵지 않네. 좋아, 빨리 잡자. 스물네 마리, 스물다섯 마리. 아, 잠깐만, 또 있어, 너도? <clears throat> 아이, 세상에. <laughs> 지푸라기. 오십 마리 잡기. 마찬가지로 잡는 거예요. 네, 별거 없죠? 어, 잠깐만. 쓰러뜨립시다. 좋아, 좋아, 좋아. 할 수 있어. 어, 이상한 투구다. 이상한 투구가 아니지, 전사, 전사 투구인데, 네, 제가 잡았어, 잡, 끝났어, 끝났어. 하지만 아직 그, 이상한 아이, 그 즐거운 청소 시간 이가 아직 남았기 때문에 좀만 더 잡을게요. 어, 잠깐만. 주, 오케이, 주얼리 슈즈. 아하! 좋아. 쓰러져, 쓰러져. 이 스킬이 참 편해진 것 같아, 이게. 이 스킬 참 편해, 이런 게. 다음에, 어, 즐거운 청소 시간 이로 갔죠. 네, 어, 푸른색 가람?
오케이. 신발 얻는데, 뭐, int가, 허허, luck도 올려주고 하는데, 지금 필요한 건 int죠? 야, 옷 진짜, 안타깝다, 안타까워, 진짜. 다음에 이제, 콜드아이죠? 옆으로 가, 옆으로 가겠습니다. 물론 깨기 전에 또 마찬가지로 빗자루가 있죠? 빗자루를 깨주고, 네. 이번엔 잘하네, 네. 오십 마리, 네, 오십 마리만 뭐 금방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깨면 딱 레벨 삼십이 될 것 같아요. 아닌가? 몇이죠, 레벨이? 이십팔. 아니구나. 좀 더 있어야 되구나. 만렙 다 찍었죠? 청소합시다. 레벨업! 콜드아이 꼬리가, 네, 총 다섯 개. 금방 모이네요, 꼬리는. 일곱, 쿵! 뭐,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그치. 좋아, 잘하고 있어. Multi-kill. 어, multi-kill 추가 데미지가 있나봐요. 네, 경험치가 있나봐요. 꼬리는 다 모았어요, 지금. 그치. 저 얼마 안 남았어요. 점프! 아이고. 얘한테 가고. 바지 내놔. 고마워. 그 다음에 레벨업 하면, 그쵸! 레벨업. 나이스 타이밍이네. 네.
다 만렙 다 찍었어요. 아, 끝났네. 끝났어. 갑시다. 마법사 옆에. 그 다음에 아울한테, 네, 말 걸어볼게요. 네, 넌 이전보다 더 강해졌으니 대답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데, 어, 사람의 강하게 하는 건 신중한 판단력, 어, 판단력, 타고난 능력? 판단력이, 판단력이지 않을까요? 음. 아, 개라고 한 거 미안하다고? 아, 머리스타일 이거, 아, 여잔가? 아, 여자 캐릭터구나. 머리스타일 저거 마음에 든다. 원래 색으로 가는 건가요? 오. 오, 됐어. 오. 키네시스 의자, 오. 별의별 걸 다 받았네? 일단 int 해주고, 덱스. int 사, 오, 이거다. 아, 참, 옷이 좀 안타까운데. 전직했나요? 전직 아직 안 한 것 같은데. 했나? 아직 레벨이 삼십일인데, 아직 이 차 전직을 안 배웠어요. 넘어가도록 하죠. 네. 서울로 돌아갑시다. 돌아왔어. 말 겁시다. 아, 돌아왔어, 제이. 자, 제이, 내가 돌아왔어. <laughs> 역시 이름은 네로가 됐어요. 네. 다행히, 어, 무사히 돌아왔네요.